안녕하세요. 블랙몬스터핏 트레이너 이승엽입니다. 오늘은 지난번 어깨 운동 촬영에 이어서 제 개인 운동, 등 운동을 진행해 보고자 합니다. 등 운동 같은 경우는 저뿐만 아니라 많은 회원님들, 많은 운동인분들도 좀 어려움을 많이 느끼는 부위 중 하나인데, 다른 부위는 거울을 보면서 자세가 틀어지거나 근육이 좀 움직이는 거를 보면서 진행할 수 있지만, 등 운동 같은 경우는 몸 뒤에 있기 때문에 직접 보기가 힘들어서 어려움을 좀 많이 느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오늘은 제 개인 운동 영상을 촬영해보고 제가 어느 부분에 초점을 맞추는지, 등이 어떤 그립으로 할 때, 어떤 각도로 할 때 잘 활성화되는지 자세하게 설명드릴 테니까 여러분들의 운동 루틴에도 도움이 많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첫 번째로 진행할 운동은 일자바를 활용한 케이블 암풀다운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케이블 암풀다운은 단일 관절 운동으로 광배근의 타겟을 주기 굉장히 좋은 운동이라고 생각을 하고, 광배근의 느낌을 못 찾으시는 분들은 이 케이블 암풀다운을 하고 광배근 운동을 해보시면 훨씬 더 좋은 자극을 느낄 수 있습니다. 단일 관절 운동이기 때문에 많은 고중량을 다루지는 않을 거고, 적당한 중량, 한 십오 회 정도 할 수 있는 중량을 선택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광배근을 최대한 잘 활용해야 되기 때문에 템포 조절도 천천히 해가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암풀다운 같은 경우에는 자세를 처음에 접하시는 분들은 많이 자세가 잘 안 나오는 분들이 꽤 많은데, 일단 우선 광배근을 잘 쓰기 위해서 이 골반의 안정화가 잘 이루어져야 됩니다. 골반의 안정화가 이루어지려면 힙 힌지가 일단 강하게 잡혀 있으셔야 되고, 그 다음에 발의 무게 중심도 너무 뒤에 있기보다는 정중앙에 맞춰주신 상태에서 발을 좀 지면을 세게 눌러주셔서 단단하게 고정시켜 주신 다음에 그 상태에서 이제 팔만 앞뒤로 움직이는 느낌을 받아가시면 좋은데, 이때 팔꿈치를 좀 많이 써서 가져오기보다는 팔을 최대한 다 피신 상태에서 살짝 구부린 다음에 고정시킨 상태에서 그대로 누르면서 몸쪽으로 가져오는 기능만 써주시면 훨씬 쉽게 운동하실 수가 있습니다. 다음은 삼십오 킬로그램로 진행을 할 거고, 삼십오 킬로그램도 똑같이 횟수는 열다섯 개씩 한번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마찬가지로 아까 설명드린 것처럼 발은 지면에 단단하게 눌러주시고 힙 힌지를 걸어주신 상태에서 상체의 각도는 본인이 좀 편한 각도를 설정해 주시면 됩니다. 힙 힌지를 잡아야 되기 때문에 상체가 좀 섰을 때 힙 힌지가 많이 풀리시는 분들은 조금 더 상체를 숙여주시면 되겠죠. 그래서 이제 보통 제가 등 운동을 할 때는 첫 종목으로 항상 랫풀다운을 시작하기 전에 좀 활성화시키는 운동들을 먼저 진행합니다. 어, 랫풀다운을 할 때 광배근을 좀 잘 쓰기 위해서 lat pulldown을 진행하는데, 보통 이렇게 선 활성화, 광배근 활성화시키는 운동들을 하고 lat pulldown으로 넘어가면은 훨씬 더 자극이 잘 들어옵니다. 그래서 저는 보통 두 가지 중 하나를 선택하는데, 케이블 암풀다운이나 턱걸이, 풀업을 이제 먼저 진행하고 lat pulldown으로 넘어가는 편입니다. 그래서 광배근의 발달을 위해서는 결국에는 풀다운 계열의 운동을 좀 잘 하셔야 되고, 특히 이 arm pulldown을 제가 좋아하는 이유는 lat pulldown 같은 경우에는 밑에 지점에서는 저항이 엄청 세지만은 위에 다 늘린 구간에서는 저항이 그렇게 크진 않습니다. 반대로 얘 같은 경우는 저희가 이완했을 때, 등이 다 늘어났을 때 저항이 엄청나게 세게 걸리는 구간을 잡아주기 때문에 lat pulldown의 단점도 얘가 조금 더 보완해 줄 수 있는 운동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다음 세트는 사십오 킬로그램, 아까보다 더 십 킬로그램 늘려서 진행을 할 거고, 아마 여기까지가 아마 최대 무게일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두 세트를 진행하고 lat pulldown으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이제 케이블 arm pulldown을 마치고 lat pulldown으로 넘어왔는데요. 오늘은 이제 close grip 말고 이 와이드 그립을 잡아서 운동을 해보겠습니다. Close grip, wide grip 둘 다 번갈아 가면서 이제 진행하긴 하지만 오늘은 와이드 그립을 잡고 상부 쪽에 있는 광배근과 대원근, 그 다음에 승모근까지 같이 운동을 해보도록 할 건데, 많은 분들이 lat pulldown을 이제 하시지만 자세는 제대로 잘 잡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제 lat pulldown 제가 어떻게 운동을 진행하는지 조금 더 디테일하게 설명을 드려서 여러분들이 좀 더 감을 잡기 쉽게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세트 수는 이제 총 웜업 세트를 두 세트 진행할 거고, 웜업 세트 두 세트를 진행할 때는 최대한 좀 천천히 하면서 개수는 열 개 미만으로 진행할 겁니다. 그래서 최대한 내가 어디에 자극을 주고 싶은 건지 먼저 잘 파악한 뒤에 그 다음에는 무게를 좀 올린 다음 본 세트는 두 세트에서 세 세트 정도 진행을 할 거고, 웜업 세트 때는 굳이 악력을 많이 쓸 필요가 없기 때문에 스트랩은 굳이 착용하지 않겠습니다. 네, 웜업 세트 한 세트가 끝났고 다음 세트는 사십칠 킬로그램로 무게를 올려서 또 한 번 웜업을 진행하고 그 다음에는 아마 육십 킬로그램대로 올려서 운동을 진행할 건데, 제가 지금 하는 방식은 일반적으로 광배근만 쓰기 위한 lat pulldown보다는 조금 더 상체를 뒤로 눕히고 팔꿈치를 밑으로 찍는 게 아니라 그냥 그대로 몸 쪽으로 가져오는 식의 lat pulldown입니다. 이렇게 운동을 진행하시게 되면 광배근뿐만 아니라 조금 더 상부에 있는 근육, 대원근, 그 다음에 중하부 승모근도 같이 좀 참여를 시킬 수가 있는 방법이고, 결국에는 앉은 상태에서 등이 가장 많이 활성화될 때는 강하게 무게를 당길 때도 있지만 무게가 위로 올라갈 때 몸이 버티는 힘을 쓸 때도 등이 활성화가 굉장히 많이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랫풀다운 같은 거를 진행할 때 너무 상체의 앞뒤 움직임을 많이 쓰기보다는 최대한 버티는 힘을 사용하면서 운동을 해보시면 훨씬 더 힘이 잘 들어가는 걸 느껴보실 수가 있을 겁니다. 자, 다음 세트는 사십칠 킬로그램로 진행해 보겠습니다. 네, 이제 워밍업 세트 두 세트가 끝났고 본 세트 육십팔 킬로그램로 이제 운동을 진행해 보겠습니다. 이제 워밍업 세트 때 제가 운동을 할 때는 제가 딱 원하는 부위에 집중을 좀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기에 느낌이 들어가겠구나 라고 생각을 해보고 본 세트로 들어가는 편인데, 여러분들도 워밍업 세트 때 단순히 개수 채우기가 아닌 내가 근육 어디를 쓸 건지 좀 확실하게 짚고 본 세트로 넘어가시면은 훨씬 더 운동이 잘 되실 겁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워밍업 세트랑 본 세트를 조금 나눠서 운동을 진행하시는 것이 좋다고 생각하는데, 운동 초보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그렇게 하시지 말고 모든 세트 다 최선을 다해 보시면 좋고요. 그 다음에 제가 워밍업 세트랑 본 세트를 나누는 진짜 이유는 워밍업 세트 때 너무 많은 힘을 빼서 본 세트 때 힘을 못 쓰는 것보다는 워밍업 세트 때 조금 가볍게 조금 낮은 중량으로 개수를 좀 적게 진행하고 본 세트 때 좀 힘을 다 쏟기 위함입니다. 그래서 운동 좀 중상급자 같은 분들은 이런 방식을 좀 적극적으로 사용해 보시면 훨씬 더 중량을 다룰 때 높은 집중도를 발휘할 수가 있을 겁니다. 이제 본 세트 육십팔 킬로그램로 먼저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그립은 잡으실 때 와이드 그립이라고 너무 이렇게 넓게 잡으시는 것보다는 어깨 너비보다 조금 더 넓게 이런 꺾인 바로 진행을 하실 때는 꺾이는 부분 정도의 그립을 잡아주시는 것이 좋고요. 처음에 바로 당기시기보다는 내가 먼저 lat pulldown을 하는 이 견갑 하강의 힘을 먼저 잡으신 다음에 그대로 끌어 나오신 다음에 운동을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제가 지금 쓰는 방식, 꼿꼿이 이제 서 있는 방식도 나쁜 방식은 아니지만 제가 쓰는 방식은 좀 상부를 더 많이 쓰기 위함이기 때문에 조금 더 뒤로 누워서 등에 중심을 실어줍니다. 그 상태에서 어깨뼈를 몸쪽으로 끌어당기는 느낌으로 강하게 가져옵니다. 그 다음 팔꿈치를 위로 밀어서 등을 다 늘려주면 됩니다. 지금 오늘은 계속 와이드 바로 진행을 하고 있는데 어, 여러분들이 제 자세를 보셨다시피 수축하는 과정에서 팔꿈치가 몸에 붙지는 않습니다. 팔꿈치가 몸에서 좀 멀리 떨어지는 경향이 있는데, 이렇게 되면은 견갑도 사용을 좀 많이 하게 되고 견갑에 붙은 승모근 계열들의 활용도가 훨씬 더 높아집니다. 그래서 와이드 바를 잡을 때는 저는 광배근보다는 견갑에 붙어있는 근육들을 조금 더 많이 활용하려고 하는 편이고, 이제 close 그립, 조금 좁은 그립으로 할 때는 당겼을 때 팔꿈치가 몸에 약간 붙는 형태가 나오게 됩니다. 이렇게 됐을 땐 광배근의 활성도가 매우 높아지기 때문에 close 그립으로 할 때는 완전 광배근에 집중을 많이 합니다. 그래서 이제 오늘은 계속 와이드 바를 사용해서 상부 쪽의 근육들을 많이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육십팔 킬로그램 본 세트를 진행했고, 그 다음에는 한 칸 정도만 더 올려서 개수는 동일하게 한 열두 개 정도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좀 전에 이제 칠십오 킬로그램로 어, 본 세트 두 번째 세트까지 이제 열두 개까지 진행을 했고, 더 이상 이제 높은 무게로 할 힘은 남아있지 않은 것 같아서 이때는 과감하게 한 칠십 퍼센트 정도로 되는 무게로 무게를 줄인 다음에 다시 한번 열두 개에서 열다섯 개까지 운동 볼륨을 좀 채워줍니다. 이렇게 되면은 본 세트가 총 한 삼 세트 정도 되고 오십사 킬로그램로 마무리를 하고 다음 동작 로우 동작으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 운동은 티바로우입니다. 보시다시피 이 가슴 패드가 몸을 지지해주는 역할을 해주기 때문에 바벨 로우와 덤벨 로우처럼 지지대가 없는 운동과는 다르게 몸의 중심을 굉장히 잘 잡을 수가 있고 등 근육에도 훨씬 더 집중하기가 쉽습니다. 자세 또한 잘 무너지지 않고요. 그래서 티바로우를 진행할 때는 좀 전에 진행한 랫풀다운과 마찬가지로 팔꿈치가 몸에서 붙는 게 아닌 팔꿈치가 몸에서 떨어지도록 당길 겁니다. 이렇게 되면 견갑이 앞뒤로 많이 움직이면서 견갑대에 붙어있는 근육들을 많이 쓰게 되는데, 그 중에서도 저는 티바로우를 할 때 승모근들의 움직임에 조금 더 포커스를 많이 둡니다. 그래서 승모근을 위주로 운동을 진행할 거고, 총 세트는 네 세트, 웜업 세트 한 세트에 조금 무겁게 진행하는 본 세트를 세 세트 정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워밍업 세트를 이제 십 킬로그램로 진행했는데요. 이 머신 같은 경우에는 아무것도 안 껴도 무게가 좀 많이 나가기 때문에 오늘 최대 무게는 한 삼십 킬로그램까지만 진행을 할 겁니다. 그리고 등 운동 기구들을 보시면 이렇게 가슴에 패드가 있는 기구들이 많은데, 보통 잘 사용을 못 하시는 분들은 오히려 이 패드가 숨을 막히게 해서 불편하다고 하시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그런 경우는 제 생각에는 너무 패드에 몸을 많이 기대고 진행하셨기 때문이라고 생각하는데, 따라서 가슴 패드가 있지만 너무 몸 체중은 가슴 패드에 지지하지 않고 조금 버티는 힘을 많이 쓰셔야 숨이 막히지 않고 조금 더 편하게 운동할 수 있는 팁이라고 생각합니다. 두 번째 세트는 삼십 킬로그램로 진행을 할 거고, 티바로 운동할 때 팁은 똑같이 제가 승모근을, 그 다음에 대원근 위쪽에 있는 근육들을 많이 쓰고자 하기 위함이기 때문에 팔꿈치를 밑으로 밀어줬다가 그대로 양쪽에 있는 어깨를 몸으로 강하게 잡아당겨서 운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십 킬로그램로 이제 열두 개 정도 진행했고, 너무 빠른 템포가 아닌 제가 천천히 무게를 통제할 수 있는 템포로 운동을 진행했습니다. 그래서 마구잡이로 이렇게 너무 빨리빨리 팡팡팡 치는 운동 개념이 아닌 천천히 늘려줄 때 잡아주고 수축했을 때 살짝 잡아주고 이런 방식으로 운동을 하시면 조금 더 등의 느낌을 잡기가 수월하다고 생각합니다. 대신 다만, 어, 이렇게 운동을 진행하시면 운동의 중량과 개수는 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근데 저는 오히려 이렇게 이런 방식을 하고 나서 등이 조금 더 발전이 있었기 때문에, 어, 여러분들도 이런 방식으로 한번 따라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등 운동을 제대로 했을 때 보면은 광배근은 약간 좀 엄청나게 찢어지는 느낌이 강하게 나고, 등 중앙부, 그러니까 승모근 라인이 운동이 잘 되면 약간 누구한테 때려 맞은 듯한 느낌이 심하게 옵니다. 펌핑이 잘 됐다는 뜻이고, 여러분들도 그 느낌을 좀 잘 찾아서 운동해 보시면 조금 더 감잡기가 쉬울 겁니다. 그리고 티바로우 같은 경우는 두 세트 정도 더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세트까지 마무리했고 마지막 세 번째 세트도 삼십 킬로그램로 똑같이 두고 진행을 하겠습니다. 운동이 굉장히 잘 된 느낌이 들기 때문에 굳이 중량을 내리진 않을 거고 똑같은 자극을 느끼면서 최대한 운동을 진행해 보겠습니다. 이제 티바로우가 같은 경우에는, 어, 저 같은 경우는 조금 상부 위주로 운동을 한다고 말씀드렸고, 다음 운동부터는 광배근 운동을 한번 진행을 해 보겠습니다. 네, 어, 티바로우를 하고 다음 운동 원암 로우를 진행하러 머신으로 넘어왔습니다. 티바로우를 했을 때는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팔꿈치를 좀 바깥쪽으로 빼서 견갑을 크게 사용함으로써 승모근 등의 중상부 쪽을 타겟하는 방식으로 운동을 진행했는데, 지금은 이제 보시는 그립 중에서 가운데 그립을 잡을 겁니다. 가운데 그립을 잡고 당기게 되면 팔꿈치가 자연스럽게 안으로 붙는 형태가 나오기 때문에 광배근의 느낌을 주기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이제 제가 저번에 어깨 운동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저는 양쪽 운동, 그 다음에 한팔 운동씩 편측성 운동을 좀 좋아하는 편인데, 이번에도 원암 계열의 운동으로 광배근을 좀 진행해 보겠습니다. 머신으로도 할 수 있고 덤벨로도 할 수 있지만 개인적으로는 머신에서 조금 더 몸을 통제하기 쉽기 때문에 머신을 조금 더 추천드립니다. 이 원암 로우를 운동을 진행할 때 저는 의자를 살짝 높여놓고 하복부에 패드가 닿이게끔 만든 다음에 운동하는 반대쪽 손으로는 패드를 잡아서 상체가 무너지지 않게 잘 잡아주는 역할을 하고, 가운데 그립의 밑에 부분을 잡을 겁니다. 그 상태에서 팔꿈치가 주머니로 들어온다는 느낌으로 그대로 눌러서 당겨주시면 되고, 이때 주의하셔야 될 점은 날개뼈가 너무 올라가서 당기는 것만 주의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날개뼈를 살짝만 어깨만 밑으로 눌러주신 상태에서 계속 눌러서 당기고 눌러서 늘려주고 눌러서 당기고 눌러서 늘려주고 이런 느낌으로 운동을 진행할 거고, 이십 킬로그램로 웜업 세트를 한 세트 진행할 거고, 양팔 운동이기 때문에 시간이 많이 걸립니다. 그래서 오늘은 본 세트는 딱 두 세트 정도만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두 번째 웜업 세트가 끝나고 본 세트는 한쪽 당 이제 육십 킬로그램 정도를 끼고 십이 회씩 진행을 했습니다. 광배근 같은 경우 제가 운동할 때 좀 어떻게 포커스를 맞추고 진행하냐면, 티바로우 같은 중상부 운동은 조금 더 길게 늘리고 가져오는 것에 포커스를 뒀다면, 광배근 운동은 최대한 몸의 체간을 잡아놓은 상태에서 이 상완, 위팔뼈를 왔다 갔다 하는 식으로 운동을 진행합니다. 이게 너무 많이 빠져버리면 광배근도 늘어나지만 다른 부위도 같이 늘어나기 때문에 최대한 이 부분을 막고 운동을 진행하고자 하는 편이고, 그래서 가동 범위가 좀 짧아 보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최대한 광배근에만 집중하기 위한 자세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육십 킬로그램로 한 세트 정도 더 진행한 뒤에 마지막 운동을 진행해 보겠습니다. 네, 이제 one arm row machine을 다 하고 이제 seated row long pull machine으로 넘어왔는데요. 오늘 제가 총 해볼 로우는 세 가지 동작입니다. 첫 번째는 T-bar row, 두 번째는 one arm hammer row, 세 번째는 시티드 로우 이렇게 이루어져 있고, 첫 번째 T-bar row 때는 좀 등의 상부 쪽을 많이 썼고, 두 번째 one arm row 계열에서는 광배근에 포커스를 좀 맞춰서 진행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어, 이 long pull에서 보시다시피 이 mat grip을 잡고 진행을 할 거고, 몸통의 중앙 부분으로 좀 당겨서 등의 중앙 부분에 있는 근육들을 많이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총 세트는 삼 세트 정도 진행을 할 거고, 너무 가벼운 웜업 세트는 제외하고 처음부터 조금 높은 중량 본 세트로 바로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운동 후반부에 제가 보시다시피 여러 그립들이 있지만 mat grip으로 하는 이유는 mat grip이 전환의 힘이 제일 덜 들어갑니다. 지금은 앞선 운동들을 통해서 전완이나 악력이 많이 지친 상태이기 때문에 최대한 이를 줄이고자 mat grip을 좀 선택했고, mat grip의 장점은 또 손목이 좀 자유롭습니다. 손목이 자유롭게 움직일 수 있는 장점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뭐 lat pulldown이나 seated row를 하실 때 mat grip을 잘 활용해보면 도움이 많이 될 겁니다. 그리고 제가 지금 이제 seated row long pull을 하고 있는데 가장 신경 쓰는 부분은 총 두 가지입니다. 일단은 첫 번째, 이 발판인데 발판이 괜히 있는 게 아닙니다. 발판은 이 지면과 같은 역할을 해주기 때문에 항상 발로 지면을 잘 누르는 힘이 존재해야 허리가 아프지 않고 조금 더 몸통의 반동을 많이 제어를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이 골반의 움직임입니다. 골반이 고정된 상태에서 움직이기만 하면 저중량일 땐 괜찮은데 중량이 좀 올라가게 되면 무조건 허리가 아프거나 상체가 따라가게 됩니다. 따라서 상체가 힘없이 따라가는 게 아니라 이 고관절을 접어서 앞으로 갔다가 다시 고관절을 다시 원위치로 바꿔주고, 고관절을 앞으로 갔다가 고관절을 뒤로 보내서 원위치 해주고, 이런 식으로 고관절을 잘 사용해 주시면은 등을 훨씬 더 쉽게 쓸 수 있기 때문에 꼭 여러분들도 이 팁은 운동에 적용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요즘은 머신들이 굉장히 많이 나와 있어서 등 운동을 접하기가 굉장히 쉽습니다. 그리고 등 운동 할 때도 조금 더 다양하게 운동을 진행할 수 있는데, 너무 이제 머신만 하다 보면 등이 어느 정도까지는 자라고 그 뒤로는 자라지 않는 분들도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조금 초보자분들이나 중상급자분들도 되도록이면 프리 웨이트 한 종목 정도는 넣어주시는 것이 등 운동할 때 좋다고 생각하는데, 그 중에서도 제가 좀 가장 추천드리고 싶은 운동들은 일단 첫 번째는 데드리프트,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바벨 로우나 덤벨 로우입니다. 어쨌든 코어의 힘이 강해야 등을 지지해주는 힘도 더 생기고, 그에 따라서 중량을 버티는 힘이나 중량을 다룰 수 있는 힘도 훨씬 늘어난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너무 머신 위주의 운동보다는 프리 웨이트도 간간히 좀 섞어주시면 훨씬 더 등을 빨리빨리 기르실 수 있을 겁니다. 오늘은 이렇게 제가 개인 운동, 등 운동하는 영상을 촬영해 봤는데요. 이제 운동을 진행하면서 제가 어느 부위에 좀 신경을 많이 쓰고 있는지 여러분들께 좀 자세하게 설명 드려봤습니다. 등 운동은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래서 저도 운동 초창기에는 제가 운동하는 영상을 직접 찍어서 한 세트 끝날 때마다 확인하고 다시 피드백해서 다음 세트를 들어가고 그랬던 기억도 많이 있는데, 여러분들도 너무 중량에만 치우치지 않고 좀 정확한 자세와 자극에 집중해 보신다면 등이 오히려 더 빨리 성장할 수 있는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 영상이 많은 도움이 되길 바라며 다음에도 다른 부위 이제 운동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